안녕하세요. 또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또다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삼일이고요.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이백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어제는 몸무게가 육십구 점 팔이었는데요. 오늘은 오늘도 육십구 점 팔. 제가 하는 다이어트 방법으로 언제까지 감량이 될까 저도 좀 궁금한데요. 어쨌든 어느 한 고비는 넘긴 것 같네요. 오늘도 점심에 집에서 밥 먹었습니다. 어제 아빠가 잠깐 다녀가셨는데요. 오시는 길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쭈꾸미 볶음을 사오셨어요. 보기에는 저래도 저게 양념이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. 그래서 라면이고 뭐고 다 집어치우고 밥 먹었습니다. 제가 살이 찌기 시작한 것은 처음은 결혼하고 나서였거든요. 하지만 그때는 아주 많이 찌지는 않았고 이렇게 많이 찌게 된 것은 뭐 아기 낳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였는데요. 결혼하기 전에 엄마 집에서 살 때까지는 제가 굉장히 날씬한 편이었는데 그때는 왜 살이 안 쪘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우선적으로는 규칙적으로 엄마가 해주시는 집밥을 먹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이후에 야식이나 폭식이나 외식 음식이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게 된 거고요. 그러다 보니 몸이 계속해서 지방을 쌓는 그런 체질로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예전에 엄마 집에 있을 때는 아침, 점심, 저녁 다 맛있게 밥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체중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을까? 왜 살이 찌지 않았을까? 밥을 먹었는데도 왜 괜찮았을까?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몸속에 독소가 쌓일 시간이 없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그때는 라면도 이렇게 먹지 않았었고요. 점심 먹고 나서 오후 시간에는 영상 편집했습니다. 제가 최근에 또 봐라는 <laughs> 영화 채널을 새로 시작했는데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와이 슈운지 감독의 사월 이야기라는 영화를 리뷰했어요. 혹시 사월 이야기나 제 영화 채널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들러주세요. 그리고 저녁엔 고기 먹었습니다. 삼겹살 얇게 썰은 건데요. 역시나 오늘도 에어프라이어에 바싹 튀기듯이 <laughs> 구웠어요. 오늘은 채소가 따로 없어서 양파 하나를 채 썬 다음에 고춧가루랑 소금만 넣어서 무친 거거든요. 이거랑 같이 해서 먹었어요. 생양파가 피를 맑게 해주고 피 속에 있는 기름기도 제거하는데 탁월하다고 하잖아요.
그래서 고기 먹을 때 일부러 같이 자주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효능을 넘어서 저는 너무 맛있어서 <laughs> 이렇게 자주 먹어요. 아, 된장 찍어 먹었습니다. 오늘도 또 하루가 이렇게 지나갔네요. 여러분, 오늘 밤도 편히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또 뵐게요. 안녕.